네, 2022년 개정 비상 홍민표의 1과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과 내용은요, 무슨 내용이냐면 Letters from Recent Graduates에서 최근 졸업생들로부터의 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졸업한 친구들이 어 이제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죠, 편지들로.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첫 번째, 어 이제 사과랑 사과를 비교해라. 다시 말하면 너와 너 자신을 비교해야지 너와 다른 사람을 비교하려고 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비교할 거면 과거의 나에서 내가 잘 성장하고 있는지를 비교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하는 얘기는 목소리를 이제 내어서 자기 자신을 표현을 해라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까라고 계속 두려워하지 말고 좋은 것들을 떠올리고 그냥 이제 할 얘기가 있으면 해서 나의 안전지대를 좀 넘어서 내가 발전할 수 있는 도전을 계속해서 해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에너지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내가 감당하지 못할 또는 내가 통제하지 못할 것에 괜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에너지를 쏟아라 라는 얘기를 해줍니다. 아주 좋은 얘기들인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세세하게 들어가 볼 건데 고등학교 내신은 중학교 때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고등학교 때는 좀 범위가 많아요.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중학교 때만큼 내가 딱 공부하라고 하는 부분을 찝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 나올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단어 하나하나, 구문 하나하나를 제대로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이제 단어를 외운다고 하더라도 단어 그 자체만 외울 것이 아니라 그 단어의 품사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 그 품사가 바뀌었을 때 뭐 이제 형용사형으로 나왔지만 명사형으로 바뀌면 어떻게 쓰이는지 이런 것들까지 기억을 하셔야 서술형 문제를 푼다거나 어려운 이제 그 객관식 문제를 푸는데도 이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ters from recent graduate. 최근 졸업생들의 편지들. 자, welcome to. 그래서 어디 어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High School Magazine에 이제 새로운 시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o start off the new school year on the right foot. 그래서 이제 to는 뭐뭐 하기 위해라고 쓰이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목적이 되겠죠. 그래서 새 학교 이제 새 학년을 시작하기 위해서 근데 on the right foot 해가지고 이제 오른쪽 발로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하셔야 되는 이제 표현입니다. 그래서 on the right foot 하면은 제대로라는 표현으로 쓰여요. 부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드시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제대로라고 해석되는 on the right foot은요, 이제 그 빈칸 채우기.
빈칸 채우기 주관식으로 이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관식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네 개의 단어 똑바로 외워두세요. On the right foot 됐으니까 제대로 새로운 학년을 시작하기 위해서 we asked, 우리는 요청했습니다. 몇몇 최근 졸업생들에게 to 뭐 하라고? To give us tips 했으니까 우리에게 팁을 달라고 요청을 했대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쓰였냐면 이 ask라는 동사가 5형식 9개 동사이기 때문에 우리 5형식 9개 동사는 어떻게 쓰인다 했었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나올 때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는 걸 9개 동사다라고 얘기한다 했었습니다. 자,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주어가 동사한다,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이 되죠. 다시요. 주어가 동사한다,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이러고 해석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요청했습니다. 우리의 최근의 졸업생들이 to give us tips, 우리에게 팁을 주도록 요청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give가 또 사형식이기 때문에 give 다음에 us 간접 목적어, tips 직접 목적어 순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도 또 중요한 게 나와요. on이라는 전치사 뒤에 어떻게 쓰였냐면 how to succeed에서 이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나왔습니다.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의문사 뭐뭐 할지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지 in the coming year and beyond 했으니까 다가오는 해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어떻게 성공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제 팁을 좀 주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첫 번째 그 단락에서부터 좀 중요한 부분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on the right foot도 잘 기억하라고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compare apples to apples. 에서 얘가 이제 나현이라는 김나현이라는 학생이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Compare apples to apples. 에서 사과와 사과를 비교하세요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In high school, 고등학교에서 모든 사람이 말했습니다. 나에게 얼마나 내가 훌륭한 예술가인지, 얼마나 재능 있는 예술가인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직접 목적어 told가 사형식 동사였기 때문에 간접 목적어 나오고 직접 목적어가 들어갔는데 이 직접 목적어의 어순이 어떻게 되었냐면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 하나 붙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how 형부, 그 다음에 how형 어명 이렇게 들어가고 주어 동사 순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탄문 어순이랑 똑같은데 사실은 이것은 의문사 명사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문사 명사절에서 how 다음에 형용사가 붙으면요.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얼마나 뭐뭐 한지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제 재능 있는 예술가인지 내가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주의, 주동, 어순인 건 똑같지만 여기에서 이제 의문사 자체가 how talented an artist I was에서 이제 조금 길어졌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얼마나 재능 있는 예술가인지 예술가였는지 내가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줬어요. So 그래서요. 내가 이제 고등학교 때 너무 너 재능 있다. 예술가가 되겠다라고 생각했으니까 I dreamed of 그래서 꿈을 꿨습니다. Of 전치사 뒤에 뭐가 나오냐면 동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The becoming an illustrator 했으니까 이제 삽화가가 되는 것을 꿈을 꾸었었습니다. 자, though 그러나 in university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 갔더니 모든 사람들이 seemed much more talented than me 해서 이제 비교급 표현이 들어가게 됐는데, 자, 비교급에서 어떻게 들어갔냐면 이 much가 뭘로 쓰인 거죠? 비교급 강조로 쓰였습니다. 자, 비교급 강조로 쓸 수 있는 거는 이제 지금처럼 much, still, even, far, a lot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뭐는 나올 수가 없다? Very는 나올 수가 없다. Very로 비교급 강조를 해줄 수는 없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교급을 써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제 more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뒤에 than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이요, 나보다 더 재능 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seem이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보어 자리에 talented라는 형용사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갔더니 다 잘하는 사람만 모여 있어요. And 그래서 그리고 이제 and they all 그들 모두가 worked so hard. 그래서 너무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요. That 그 결과 그래서 so 형용사 부사 that 들어왔죠. 그러면 so 형용사 부사 that 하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라고 해석이 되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다들 너무 열심히 해서 that 뒤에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I felt 나는 느꼈어요. Small 작게 느꼈습니다. In comparison 비교를 했을 때. 자, 여기 이제 in comparison 이 표현은요. 조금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in comparison은 빈칸주의라고 써놓으시면 되겠네요. 빈칸 추론 주의. 무슨 얘기를 하냐면 다른 사람들 다 잘해 보여요. 그래서 비교했을 때 내가 조금 부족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I thought about giving up 했으니까 give up 하면 포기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about이 전치사기 때문에 또 뒤에 동명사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나의 이제 of becoming an artist 했으니까 예술가가 되는 것에 나의 꿈을 포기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Then 그러고 있다가 one day 어느 날 I happened to see에서 happen to see가 동사 자리에 쓰였는데, 자, happen to 동사 원형 하면 무슨 뜻이냐면 우연히 뭐뭐하다라는 뜻입니다. 우연히 뭐뭐하다. 자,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림을요. 근데 어떤 그림이냐면 that I had won an award. 내가 상을 받게 됐는데 for 그것을 위해서 상을 받게 된 그런 이제 그 그림을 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중학교 때 받은 거죠. 근데 어디에 있었냐면 on the kitchen wall 했으니까 부엌 벽에 붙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I happen to see a drawing 다음에 that이라는 뭐가 생략이 돼 있었던 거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뒤에는 그 목적어가 빠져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가 빠져 있냐면 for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I 주어, had won 동사, 그 다음에 an award까지 목적어로 완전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for 다음에 전치사가 빠져 있는 거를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럼 친구들이 문제를 풀 때는 뭘 잘 봐야 되죠? 이 for이라는 전치사 잘 살려져 있는지를 따져 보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 수도 있냐면 이제 a drawing 다음에 drawing이 들어가고 나서 이 for이라는 전치사가 따라 나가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that이 아니라 which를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for이 이제 뒤에 있었던 for이 앞으로 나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a drawing for which I won I had won이죠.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보다 더 이전이기 때문에 대과거 시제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from 뒤에는 쭉 똑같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for ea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지금 본문에서 나온 것처럼 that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을 거면 뒤에 for이라는 전치사가 남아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이제 그 중학교로부터 이제 상을 받게 되었던 그림 하나를 우연히 봤어요. 부엌 그 벽에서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무슨 얘긴지 뒤에 거 조금 더 보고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자, I was embarrassed. 내가 어땠어요? 내가 당황을 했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자, 그래서 I was embarrassed. 과거 분사가 보어 자리 들어갔는데 우리 감정을 나타내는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는요. 감정을 느낌이 되는 거죠. 어떤 상황이 당혹스러움을 주면 embarrassing이겠지만 내가 느끼면 embarrassed가 들어가야 됩니다. 나는 당혹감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it wasn't very good. 정말 좋지 않았거든요. 그 그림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a가 it이 나타내는 거는 a drawing이 되겠죠. 그 그림. 내가 상까지 받았던 그 그림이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People say, 사람들은 말하죠. That 뭐라고 얘기하냐면 you shouldn't compare apples to oranges 했으니까 너는 이제 사과와 오렌지를 비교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요, they are right. 그들이 옳았어요. 사람들이 사과랑 오렌지를 비교하지 말라고 하는 말, 내가 이제 옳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 maybe 아마도 that's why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해서 이제 that's why는 조금 표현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자, 그래서 뒤에는 결과가 나올 텐데 it doesn't make sense 했으니까 it이 이제 여기서는 또 뭘로 쓰였냐면 it이 가주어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to가 이제 진주어로 쓰인 거예요. 자, 그러면 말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앞에서 이제 사과와 오렌지를 비교하면 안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거야. It doesn't make sense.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to 뭐 하는 게 말이 안 되냐면 to compare to internet personalities 했으니까 인터넷에 있는 이런 인물들과 비교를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이유래요, 그게. 또는 심지어 사람들인데 너의 일상생활에서 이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랑 비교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it이 이제 그 어쨌든 주어가 진주어가 여기 있었고요. 그 다음에 doesn't make sense가 동사가 됐겠죠. 그래서 이치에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사과랑 오렌지를 비교하면 안 되듯이 인터넷에 있는 사람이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랑 비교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maybe 아마도 they had an advantage or even a disadvantage 했으니까 이점 혹은 심지어는 이제 그 뭐죠? 불이익, 뭐 불리한 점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That you didn't. 당신이 가지지 못했던. 그래서 이 that은 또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앞에는 advantage나 disadvantage를 수식해주게 되는데 you didn't 다음에 have라는 동사가 앞에 있었기 때문에 굳이 이제 didn't have라는 동사가 앞에 had로 나왔었기 때문에 굳이 중복을 하고 싶지 않으니까 이제 생략을 한 겁니다. 여기 had랑 똑같아요. 당신이 가지고 있지 않았던 이점을 가지거나 뭐 이제 불리한 점을 분명히 가졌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점도 이제 불리한 점도 다 달라요. So if you are going to compare 해서 be going to 동사원형. 그러면 뭐뭐 할 예정이다. 너가 비교하려고 한다면. 음. 그래서 이제 너가 비교하려고 한다면, 근데 if는 만약 뭐뭐 하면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그 여기서는 조건절로 사용된 겁니다. 그래서 너가 비교를 to anyone 누구하고든 비교를 만약에 하려고 한다면, 그런 예정이라면 the only fair comparison 했으니까 유일한, the only 하면 유일한 이란 뜻이죠. 유일한 공정한 비교는요. is yesterday you 했으니까 과거에 어제의 너였을 거예요. 너가 비교하려고 해요? 그러면 차라리 너 자신과 비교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Only you, 당신만이 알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요? 어디에서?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자, 뭐죠? 의문사, 명사절이죠. 자, 우리가 명사절, 그러니까 문장인데 명사 역할을 하게 되는 명사절 중에서 의문사, 명사절이라는 게 있는데 중학교 내신에서는 간접의문이라고 공부를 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의문사 명사절이 나오면 친구들 기억해야 되는 게 두 가지예요. 자, 첫 번째는 어순입니다. 어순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의, 주, 동, 어순으로 나와야 되고요. 자, 두 번째 해석이 중요합니다. 해석 어떻게 되는지 의문사 뭐뭐 할지라고 해석이 됩니다. 이 두 가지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where you started 했으니까 어디에서 너가 시작했는지, 그 how much effort 했으니까 얼마나 많은 노력을. 자, how 때문에 그래요. how 다음에는 형용사나 부사나 붙고 그 형용사가 만약에 명사를 수식하고 있다면 그 명사까지 같이 끌려 나갑니다. 그러면 해석이 얼마나 많은, 자, 얼마나 많은 노력을 you've put in x가 너가 기울였는지. 원래는 put in your effort가 됐을 건데 effort가 앞으로 끌려 나간 거예요. How much 때문에. 자, 그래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너가 쏟아 부었는지 너 자신만이 압니다. 내가 어디에서 시작해서 지금까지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아는 사람은 너 자신밖에 없어요. I couldn't see the progress in my ability. 나의 능력에서 어떤 진보를 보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나의 진보를 보지 못할 때 언제였냐면 when I only compared myself 했으니까 내 자신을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하기만 했을 때 내 능력의 진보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compared myself에서 이 myself는 재귀대명사의 재귀용법이에요. 그래서 생략이 안 되죠. 주어랑 목적어가 동일해서 재귀대명사를 사용했습니다. 자, 모든 사람은요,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이죠. 모든 사람들은 발전합니다. 근데 어떻게 발전하냐면 다르게 발전해요. Differently는 앞에 있는 develops라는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죠. 자, I'm going to see. 나는 볼 겁니다. 이제. 무엇을 볼 거냐면 내 그림을 이제 그 아, 여기서 I am able to see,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see는 이제 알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대신 생략돼 있어요. 이거는 명사절 접속사 중에서 목적어 자리 쓰인 that은 생략이 가능해요. 자, 그래서 이제 that이 생략돼서 명사절이면 that은 뒤에 완전하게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how 볼 수가 있대요. Now 이제 볼 수 있대요. 뭘 볼 수 있냐면 the drawing in the kitchen 했으니까 부엌에 있는 그 그림은요. be full of 뭐뭐로 가득 차다라는 뜻이죠. 실수로 가득 차다는 걸 내가 볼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실수냐면 I no longer make 했으니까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 않다라는 뜻으로 쓰이죠. 더 이상은 내가 만들지 않는, 내가 하지 않는 그 실수들로 가득 차 있다라는 걸 이제는 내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that이 뭘로 쓰였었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였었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나오면서 앞에 있는 mistakes 수식해줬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내가 그런 실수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실수를 하지 않죠. 그래서 it is empowering 했으니까 it이 이제 가주어로 또 쓰였고요. 가주어 진주어 보면 많이 쓰이죠? to부정사가 진주어로 쓰였습니다. 자, empowering 하면은 힘을 주다 이런 뜻입니다. 자, to see 보는 거. 근데 의, 주, 동 이렇게 됐죠? Have improved는 현재 완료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이제 내가 향상이 되었는지 보는 것은 힘을 줍니다. 네, rather than to 뭐 하기보다는 to envy 그래서 진주어 1번, 진주어 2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두 개 병렬이죠. 그래서 to envy the succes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부러워하는 것보다 내가 얼마나 향상했는지를 보는 것은 힘을 줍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의 비교는 is not person 했으니까 비교 대상은 사람이 아닙니다. 너의 옆집에 있거나 아니면은 인플루언서거나. 그래서 옆집에 있는 사람 또는 소셜 미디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인플루언서가 아니에요. 너가 비교해야 되는 경쟁자는 바로 you, 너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it이 받아주는 거는 your competition이 되겠죠. 너의 경쟁자는 바로 너다. 이렇게 되는 거죠. Competition. 네, 잘못 썼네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볼 만한 게 좀 있었는데요. 일단 that's why 뒤에도 it doesn't make sense to compare yourself 이렇게 들어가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where you started and how much effort you've put in 여기가 조금 중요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mistakes를 수식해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no longer이란 표현까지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은 항상 문법적으로 조금 중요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왜 중요하냐면요. 이게 주제문이라서 조금 중요하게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제문이에요. 너가 비교해야 되는 대상자는 이제 너 옆집에 있는 사람이나 인플루언서가 아니라 너 자신이다. 자신과 자신을 차라리 비교를 해서 내가 얼마나 향상이 되고 있는지를 잘 봐라 라는 내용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용 정리를 조금 해볼게요. 본문 1, 2를 아울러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냐면요. 졸업생들의 일단 편지였거든요. 그럼 다시 말해서 졸업생들의 조언입니다. 자, 조언 1번 바로 뭐냐면 사과 vs 사과예요. 이게 무슨 얘기였죠? 스스로와 비교해라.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하지 말고 스스로와 비교하라 라는 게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문 1, 2 다시 한번 잘 보시면서 내용이 이해가 안 되거나 문법적으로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면 바로 선생님한테 질문하시기 바라겠습니다.